보카 안녕하 세세이. 오늘은 버티기 끝판왕 존버맨 덱을 짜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태달에 이번 버프 패치를 받은 죽음 주사위를 넣었습니다. 죽음 주사위는 타겟팅이 무작위인데요. 패치 전 무작위로 패버리고 싶던 이 주사위는 이번 패치로 기본 즉사 확률이 삼 퍼센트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되는데요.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삼 종 세트 꼭 부탁드리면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다이나믹 듀오? 어, 이분 콤보 들고 오셨네. 오늘 메인이 죽음 주사위인데 묻혀버렸네요. 승리! 리게임 하겠습니다. 빛검 눈보라인데 로얄을 넣어서 상대 필드를 흔들고 청검을 띄워서 눈보라로 버티는 덱입니다. 무섭다. 전운꿈 죽음은 공속이 늦어서 즉사 효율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그리고 태달이 몹 입구 컷을 해버려서 아직 죽음 효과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승리! 사 연승. 상대는 신낙 화로인데 이성장 태달이 아닌 이상 힘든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어? 오 연승. 현암덱인데 태달로 판을 펼치면서 육 연승. 이래서는 죽음 주사위를 체험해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기존 태달에 죽음 주사위에 플러스가 되는 요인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경기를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 신낙 테로 덱이고 상대는 주사위 운이 나빠서 칠 연승. 역시 이번 판도 태달로만 승리한 기분이 드는데 조금 더 해볼까요? 어, 또 테로 덱이네. 요즘 많이 보이는데요. 레온 맞았다. 이번 판도 역시 죽음을 테스트할 수 없었습니다. 이번에는 태달제가 걸렸는데 장기전을 통해서 죽음 주사위가 어떤 역할을 보여주는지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고눈꿈 오성 죽음 두 개가 무작위 몹을 때리고 있는데요. 일단 태양이 자리를 잡지 못하고 비활성화가 되면 밀리는 몹을 어느 정도 처리해줍니다. 하지만 기존에 제가 돌리던 이성장 태달덱 있죠? 만약 죽음 자리에 고성을 넣어서 이성장 태달로 플레이한다고 가정하면 지금보다 하나라도 더 많은 고눈꿈을 확보하면서 몹이 아무리 많이 쌓이더라도 죽음보다는 더 좋은 라인 클리어를 보여줄 것 같은데 조금 더 테스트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진행해볼게요.
상대와 저는 버티기 중인데 달 효과를 받으면서 죽음 주사위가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즉사할 때 나는 소리 간격을 보면 상대가 보내는 몹을 태양 딜보다 빠르게 처리해줍니다. 이건 점점 고라운드로 갈수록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같은 태달 대 태달이 붙을 시에 죽음의 효과가 더 극대화될 것 같습니다. 어, 괜찮은데 이거? 구 연승. 뭔가 아쉽네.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와, 이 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셨다고요? 댓글 주시면 하트 드림. 현암덱 또 걸렸네. 상대 괴롭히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참 많네요. 십 연승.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어, 좋았어. 태극이네요. 제가 바라는 건 상대 태극이 태극 올판을 완성을 해서 버티기를 하면 이 존버맨 덱이 죽음 주사위로 초고층 라운드에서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